너무너무 깜깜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깜깜한데 길을 어떻게 찾지? 어디로 가야 되지? 웅덩이에 풍덩 빠지면 어떡하지? 친구들, 이렇게 어둡고 깜깜할 때 꼭 필요한 게 뭘까요? 맞아. 반짝반짝 빛. 반짝반짝. 맞아. 이거. 빛이 필요해요. 반짝반짝한 게 필요해요. 아, 그러면 여기서 왠지 빛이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밝아졌어요. 이제 길이 보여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왔구나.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를 멋지게 잘 드리고 있구나. 이제 잘 보여요. 이제, 우와, 이제 길을 가도 넘어지지 않아요. 빛을 따라서 걸어가면 돼요. 아무런 걱정 없어요. 깜깜해도 괜찮아요.
나도 깜깜해도 괜찮아.
깜깜해도 괜찮아요. 빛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알았어, 알았어.
친구들.
알았어.
그런데 유아부 친구들, 혹시 이게 뭔지 알아요? 어떻게 알았지? 맞아, 성경책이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 집에도 혹시 이게 있어요? 아, 있구나. 없어요? 아니야, 잘 찾아보면 있을 거야. 그런데 얘들아, 전도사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한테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과연 누굴까? 맞아. 어떻게 알았지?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로 이 성경을 주셨어요. 그러면 친구들, 하나님이 왜? 왜? 왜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말씀 보라고, 맞아. 읽으라고 주셨어. 맞아. 성경책을 읽으라고 주셨는데 우리 하나님이 왜 우리한테 성경을 주셨는지 말씀 속으로 슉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네. 좋아. 한번 말씀 속으로 쑥. 오? 이게 어떤 말씀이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줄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아멘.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반짝반짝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대요. 지혜를 줄 수 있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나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꼭, 꼭 약속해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이 뭐였는지 기억나요?
네.
어떤 약속이었지요? 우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 말씀 정말 잘 기억하고 있구나. 맞아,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내가 꼭꼭 다시 올게 하고 약속하셨어요. 제자들이 꼭꼭 믿었어. 예수님은 약속을 꼭꼭 지키시는 분이야. 나는 예수님의 약속을 믿어. 예수님은 다시 꼭 오실 거야. 제자들이 꼭꼭 믿었어요. 친구들아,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되면 이 세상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자, 한번 볼게요. 으이그, 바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은 거짓말인데 그 말을 믿고 있네, 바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놀림을 받아요.
나쁜 사람들이 거짓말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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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거 가짜야. 내 말을 믿어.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재밌고 신나게 사는 거야. 어때? 좋지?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유혹해요.
그런데요, 나쁜 사람들이 거짓말했어.
그래, 맞아. 나쁜 사람들이 거짓말했어. 그런데 얘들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되면 거짓말하는 나쁜 사람들이 거짓말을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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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될 거래. 그리고 나쁜 행동을 하는 나쁜 사람들이 나쁜 행동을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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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될 거래. 어떻게 하면 좋아?
사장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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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너무
길이 보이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데 여기 눈들 보이지 얘들아? 모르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야. 얘들아, 거기로 가면 길 아니야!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빨리 와. 나랑 같이 가자. 갈 거지? 나랑 같이 가자. 따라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얘들아, 얘들아. 저기 길 가면 막혀 있어. 저기로 가면 안 돼. 나 따라와. 내가 길 다 알고 있어. 이쪽이라니까. 같이 가자 얘들아. 얼른 따라와. 따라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렇게 이렇게 어두 깜깜한 길을 갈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짜자잔 이렇게 빛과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 손전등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깜깜한 길을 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아, 여기가 길이구나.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아, 이쪽으로 가야 내가 위험한 것을 만나지 않는구나. 이쪽으로 가야 웅덩이가 없네? 하고 이 빛이 있으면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면 우리가 안전한 길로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면 어두 깜깜한 길에서도 우와, 무섭지 않아요. 나에게는 빛을 비추어주는, 길을 밝혀주는 성경이 있거든요. 내가 다른 모르는 사람 길을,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 오직 뭐만 따라가야 된다고요? 맞아. 성경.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가야 해요. 성경을 딱 하고 펼치면, 성경을 펼치면, 아, 이쪽 길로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구나. 이쪽으로 가야 우리가 천국까지 갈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세상에 다른 사람들이 얘들아 얘들아 그거 아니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야 해. 이야기해도 들으면 안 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이 있어요. 우리는 성경을 보고 성경 말씀대로 따라가야 해요. 짜잔. 성경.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꼭꼭 따라가기로 우리 친구들 약속할 수 있나요? 네. 진짜로요? 네. 하나님의 말씀은 빛과 같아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어요. 우리 친구들 다른 사람 따라가지 않고 다른 이야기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인 성경만 꼭꼭 믿기로 약속해요. 네. 약속.
좋아. 약속하는 친구들 이 시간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해 볼까요? 자, 이렇게 멋진 친구들처럼 우리도 한번 기도해 볼게요. 자, 오늘 어떤 별을 만나서 같이 기도하면 좋을까? 어? 애기별, 애기별이랑 또 할머니, 좋아, 할머니 별, 애기별이랑 아빠 별은 다음 주에 꼭 만나요. 자, 할머니 별, 애기별 만나서 오늘 기도할게요. 할머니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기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둘이서 만났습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전도사님 따라서 한마디씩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우리에게 성경을 주셔서
성경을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깜깜하고 무서운 길을 갈 때
깜깜하고 무서운 길을 갈 때
성경 말씀만
성경 말씀만
꼭꼭 따라갈래요.
꼭꼭 따라갈래요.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